네, 오늘 성찬 예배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광고에서 들으신 대로 내일부터는 고난주간이라 오전 금식이 있어요. 아침 금식이고요. 12시까지인데요. 좀 병이 있으셔서 약 드실 분들은 참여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 나머지 분들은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또 참여하신다면 또 주의 큰 사랑을 다시 한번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일 이제 자정이죠. 내일 12시부터 고난주간 연속 기도에 시작된다는 거 우리 해당되시는 분들 기억하여 주시고요. 본인의 순서를 잘 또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예수의 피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요한일서는요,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도 요한이 쓴 서신입니다. 사도 요한이 이 서신을 기록한 목적이 뭔지 우리 3절과 4절 한번 보실까요? 실내가 조금 더운 것 같은데 온도를 좀 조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3절과 4절 저와 여러분들 한 절씩 나눠 읽겠습니다. 3절 제가 읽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자, 이 말씀에서 보시듯이 사도 요한은요, 이 서신을 읽는 이 그리스도인 독자들이 하나님과의 그 사귐을 통해, 하나님과의 그 교제를 통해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게 하기 위해 이 서신을 썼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도 요한은 하나님과의 이 사귐을 통해 주어지는 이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빛 가운데 행해야 된다 그래요. 5절에서 7절인데요. 제가 읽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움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여러분 이 말씀에서 보시듯이 우리 하나님은요, 빛이십니다. 그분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세요. 빛은 거룩을 상징하고 어두움은 죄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 요한이 하는 말이 뭐냐?
거룩하신 하나님, 빛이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눈다고 말하면서 계속해서 죄를 사랑하고 계속해서 죄 가운데 행한다고 한다면 그건 거짓말이다. 그 사람은 진리를 행하는 자가 결코 아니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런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그런 뜻이죠. 왜냐하면 빛과 어둠이 공존할 수 없고 거룩과 죄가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자는요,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이후에 설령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받은 이 구원, 우리가 받은 이 영생이 취소된다거나 하나님의 이 사랑받는 자녀라고 하는 우리의 신분이 변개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죄를 지으면요, 그 죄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사귐의 친밀함을 깨트립니다. 왜냐? 우리가 죄를 짓게 되면, 아, 내가 또 죄 지었구나, 내가 또 하나님을 슬프게 했구나, 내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죄를 또 지었구나, 나는 더럽고 불결한 사람이다, 나 같은 자는 하나님과 사귐을 나눌 자격이 없다, 나는 이런 부끄러운 모습으로는 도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 라면서 우리의 양심이 우리를 정죄하기 때문에 그래요. 히브리서에 보면요, 이렇게 우리가 죄를 짓고 나서 우리 자신을 정죄하는 이 양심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러냐? 죄로 더러워진 악한 양심이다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의 양심이 이렇게 죄로 더럽혀졌을 때, 우리의 양심이 악한 양심이 됐을 때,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자꾸만 가로막고 우리 스스로에게 자꾸만 이렇게 죄책감을 심어주고 또 이렇게 정죄감을 주는 이 악한 양심이 됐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7절에서 9절 한번 보실까요? 저와 여러분들 한 절씩 나누어 읽습니다. 7절 제가 읽을게요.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9절도 여러분 읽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기서 자백이라고 하는 말은요, 있는 그대로 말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죄를 지었으면 내가 지은 죄를 그대로 인정하고 그대로 고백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죄 짓고 실패하고 넘어져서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사귐이 깨어졌을지라도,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과 그 교제로부터 주어지는 기쁨이 사라졌을지라도 우리들이 나의 죄를 있는 그대로, 내가 지은 죄 그대로 인정하고 고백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와 불의를 그 아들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 주심으로 죄로 인해 더러워진 우리의 악한 양심을 정결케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결한 양심을 가지고 다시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사귐을 다시 회복하게 하셔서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사귐이 주는 기쁨이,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기쁨이 우리 안에 다시 충만하게 흘러 넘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9절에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불의를 깨끗하게 해 주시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눈먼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그냥 덮어주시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이다 그래요. 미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신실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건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그 거룩한 율법의 기준을 낮추시거나 혹은 그 의로운 눈을 일부러 감아버리고 우리의 죄와 실패를 그냥 넘어가 주시고 우리의 죄를 심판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2000년 전에 갈보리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그 아들 예수님에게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을 이미 다 집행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죄 한 톨도, 자그마한 죄의 털 하나까지도 이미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린 그 아들 예수에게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심판을 하나도 남김없이 완전하게 집행하셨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이미 심판을 집행한 죄에 대해서는 그 대가를 두 번 요구하지 않는 신실하고 의로운 재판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있는 그대로 자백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와 불의를 깨끗하게 씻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근데 여러분, 우리가요, 예수님의 이 피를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간다 하더라도 양심이 정결케 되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다시 회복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 양심이 더 강팍해지고 하나님과 우리가 더 멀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언제 그런지 이사야 1장 11절 한번 보시죠. 여러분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유대 백성이 기름지고 살찐 무수한 수많은 그 수송아지와 수염소와 어린 양, 정말 최상급으로 그 짐승의 피를 흘려가지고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를 드렸는데도 하나님이 그 피를 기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 그러시죠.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구약시대에 이 제사를 위해 흘리는 짐승의 피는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예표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이사야서 말씀을 우리가 신약시대식으로 표현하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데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요? 이사야 1장 16절에서 그 이유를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왜 유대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그렇게 정성껏 예배 드리는 걸 기뻐하지 않으셨느냐? 이들이 그렇게 예배 드리고 나서도 계속해서 죄를 사랑하고 죄를 짓고 악한 행실과 행악을 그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건 다른 말로 하면요, 유대 백성들이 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하나님께 예배했냐? 그 이유가 뭐냐? 자신이 짓는 죄로 인한 불편한 감정을 해소해가지고 계속해서 죄를 사랑하고 죄를 짓기 위해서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으면 마음이 불편해지잖아요. 죄 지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벌 주실까봐 혹은 나에게 혹시 안 좋은 일이 일어날까봐 불안하잖아요. 그런데 죄는 버리기 싫으니까 주일에 교회 와가지고 예수님의 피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 라는 말씀을 듣고 마음이 홀가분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나서 마음이 더 홀가분해져 가지고 오히려 어떻게 하냐? 죄를 더 사랑하고 죄 짓는 삶에 더 탄력을 받고 더 힘을 얻는다는 거예요. 유대 백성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피를 의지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도 양심이 오히려 더 강팍해지게 되고 신앙은 더 나빠지게 되고 죄 짓는 데는 더 담대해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교회는 아니고 다른 교회 얘기예요. 그 교회 어느 집사님이 사업을 아주 크게 하시는 분인데 한 번은 목사님을 집으로 식사 초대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갔는데 정말 상다리가 부러지게 엄청나게 융숭한 대접을 받으신 거예요. 그런데 이 목사님이 열심히 먹고 그 집사님과 같이 교제를 하다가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 뭐냐, 이 집사님이 부인 몰래 이중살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교회에서 집사 직분도 있는데 이중살림을 한 거죠. 그래서 목사님이 오늘 이분이 대체 왜 나를 초대한 거냐? 그 목적이 뭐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집사님이 자기 보고 기도를 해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아마 그 집사님의 마음이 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도 섬기고 이중살림도 하니까 그래도 양심이 있으니까 불편했던 거죠. 그러니까 목회자를 불러가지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리고 양심의 그 무거운 짐을 좀 털어내고 싶었던 거예요. 아니, 양심의 무거운 짐을 털어내고 싶으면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이중살림을 끝내야 될 거 아니에요. 죄를 깨끗이 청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전히 죄는 사랑하면서 그냥 목사님의 기도를 받으면 무언가 마음이 좀 편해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건요, 마치 불륜을 저지르는 남편이 그 마음의 불편함을 해소하고 그 불륜을 계속해서 저지르기 위해서 집에 와서는 오히려 미안한 마음에 그 아내와 자식에게 평소보다 더 잘해주는 것과 같은 거예요. 목사님이 그걸 알고는 나중에는 불편해서 밥을 못 먹겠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집사가 그러면 안 됩니다. 당장 회개하시고 이중살림 청산하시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돌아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우리가 만일에 죄에 대한 슬픔이 없고 죄를 청산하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죄를 더 사랑하고 죄를 짓고 나서도 마음이 이제 불편하니까 그 불편함을 해소하고 계속해서 죄 짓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그런 예배는요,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양심이 더 돌같이 딱딱해지고 죄에 대한 부끄러움도 없어지게 되고 무감각해지게 되면서 신앙이 더 병들게 되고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요한일서 우리가 잘 아는 이 말씀은요, 죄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으면서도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 양심의 더러움을 씻을 수 있다 라고 하는 약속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김난주 목사님이 죄와 은혜의 지배라고 하는 책에서 아주 중요한 말을 했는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신자에게 죄에 대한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고 실제적으로 순종함으로써 죄 죽임을 위한 분투가 이루어지기 시작할 때 비로소 죄는 은혜의 기회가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사람들이 뭐라고 착각하냐? 성경에 보니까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친다 그랬으니까 내가 죄를 많이 지을수록 내가 죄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어도 내 삶에 은혜가 더 넘치겠네, 이렇게 착각한다는 거예요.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이단이라는 거예요.
죄를 사랑하는 곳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절대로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마저도 은혜의 기회가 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라 하셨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지은 죄까지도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러셨는데, 하나님은 언제 우리의 죄가 은혜의 기회가 되게 하시냐? 언제 우리의 죄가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냐? 우리가 죄와 싸우고 싶고 죄를 미워해서 죄를 죽이고 싶고 죄로 인해 슬프고 죄를 청산하고 싶은 마음으로 내가 어찌할꼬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내가 범죄했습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못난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내가 못난 어머니입니다. 하나님, 내가 못난 부모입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했사오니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내가 지은 죄를 있는 그대로 자백하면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그 공로로 말미암아 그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시고 죄로 인해 더러워진 그 악한 양심을 정결하게 해주셔서 다시 하나님께 당당하게 나아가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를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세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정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요, 죄를 지으면 불편한 게 당연한 거예요. 사실 우리가 죄 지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방식은 뭐냐? 불편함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 지을 때 뭔가 내가 불편하게 느끼는 상황으로 우리에게 슬며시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예컨대 내가 교회 밖에서 가족을 대하고 직장에서 일을 하는데 지금 내 옆에 목사가 없어요. 내 옆에 믿는 사람도 없다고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죄짓고 살아요. 누군가의 어떤 눈치도 안 보고 내 방에서 은밀히 즐기는 죄를 즐긴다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불편해지는 거예요. 이거 그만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일이다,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이 불편함이 바로 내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은요, 바로 이 불편함을 통해 나에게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제키 힐 페이라는 여성분이 쓴 책이 있는데요. 제목이 뭐냐? Gay Girl Good God이에요.
이 사람은 원래 게이걸이었어요. 동성연애를 했던 여자였다는 거예요. Good God은 뭐죠? 선하신 하나님이란 뜻이죠. 이분이 게이 걸이었다가 선하신 하나님 만났다는 거예요. 어떻게 만났냐? 이분은 원래 학대하는 아버지 밑에서 자랐던 분이세요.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오랜 상처를 입고 자라면서 아, 남자는 언제나 여자를 학대하는 존재구나 생각을 해서 여자를 좋아하기 시작하고 여자와 동거하던 흑인 여성분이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여성과 동거를 하는 죄를 짓고 있었는데 이분이 어느 날 TV를 보면서 그냥 오늘 뭐 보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불편하게 다가오시더라는 거예요. 그분의 얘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텔레비전 광고를 보는 사이에 여러 가지 잡다한 생각이 떠올랐다. 내가 내일 몇 시에 일하러 가야 되지? 여자친구한테, 동성 여자친구예요. 전화해서 태워달라고 해야겠군. 리모컨이 어디 있지? 다른 채널에서 무슨 프로그램이 방송되고 있나 봐야겠어. 했는데 갑자기 머릿속에 생각이 확 오더라는 거예요. 계속 들어보십시오. 그런데 그때 불쑥 이런 생각이 들었다. 지금 동거하고 있는 그 여자는 너의 죽음을 초래할 거야. 그녀는 너를 죽일 거야. 죄가 너를 죽인다는 거예요. 이 생각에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이어서 들어보십시오. 그 순간 나는 유령을 보았구나. 누가 누가 내 등을 만지는 느낌이라도 든 것처럼 재빠르게 일어나 앉았다. 그 생각은 귀에 들리지는 않았지만 모든 것을 방해할 만큼 컸다. 내 안에서 오간 다른 모든 대화가 일제히 사라지고 마음이 돌덩이처럼 무거워졌다. 어디에서 그런 말이 들려왔는지 알기 어려웠다. 그 말의 출처를 도통 가늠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이분이 나름 논리적인 추론을 해봤다는 거예요. 마귀였나? 아니, 마귀였다고 확신하기는 어려워. 아마도 그것은 그저 내 자신이었는지는 몰라. 아니야, 그저 내 자신이었을 리는 없어. 하지만 내 안에서 들렸으니까 그것은 나여야 해. 그러나 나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어. 그것은 그냥 떠올랐어. 어쩌면 그것은 하나님이었는지도 몰라. 그 다음에 이 한 가지 마음 때문에 자신의 인생이 회복으로 이어지더라는 거예요. 이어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마지막 대목입니다. 난 오직 하나님만이 그런 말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근처에는 교회 회중석도 없었고 나를 자리에서 일어서게 할 감정적인 음악도 없었다. 무선 마이크에 입을 대고 왼손으로 죄인을 가리키며 오라 외치는 설교자도 없었고 내 죄를 올려놓을 제단 앞으로 걸어나갈 복도도 없었다. 그런데 나와 내 방과 하나님, 그것이 전부였다. 여러분, 하나님이 불편함을 통해 나를 찾아온다는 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여러분을 불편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에요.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그 사람은 그냥 내가 피하면 돼요. 그냥 내가 안 보면 된다고요. 하나님이 갑자기 내게 오셔서 막 불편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만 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대로 살면 결국 망하니까 더 이상은 안 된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짓은 그만해야 된다 라고 막 소리치시는 거예요. 나 혼자 내 방에서 인터넷을 보고 있는데 하나님이 슬며시 찾아오신다고요. 여러분이 방 안에서 혼자 인터넷을 보고 있는데 여러분에게 침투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이 세상에는 그런 존재가 없다고요. 우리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이 죄악 중에 있을 때에도 찾아오셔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나를 불편하게 만들어 가시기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중에 보면요, 가끔 저한테 그러세요. 내가 교회 와가지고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 목사님은 꼭 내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설교를 준비할 때에 누군가를 염두에 두고 설교를 준비한 적이 없거든요. 누군가를 겨냥해서 설교한 적이 없거든요. 저는 그냥 설교 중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설교를 듣는 분들에게는요, 꼭 그 중에 하나는 걸린다는 거예요. 예컨대 제가 돈 얘기를 해요. 그럼 돈 얘기가 불편한 사람이 꼭 있어요. 제가 여자 얘기를 해요. 그럼 여자 얘기가 불편한 사람이 있어요. 제가 또 미움 얘기를 해요. 그러면 꼭 그것에 걸리는 사람이 있어요. 설교 중에 늘 저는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의 불편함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한 터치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다스리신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혹시 이 설교를 듣고 불편하게 느끼시는 분 계시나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에게 슬며시 찾아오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이 택한 구원받은 백성이라면요, 하나님 떠나서 교회 떠나서 마음껏 돈을 쌓아보십시오. 마음껏 하나님 없이 그냥 주일 빼고 여행 다녀보십시오. 마음껏 골프 치러 다녀보십시오. 마음껏 술 마시고 음란하게 살아보십시오. 불편해서 못 견딜 거예요. 기도 안 하고 한번 살아보십시오. 어느 순간 기도를 안 하고는 못 배길 거예요. 어느 순간 말씀을 안 보고는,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고는 못 버티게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시나요? 신자들에게 있어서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지 않았다는 불편함이 인생에서 가장 큰 불편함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왜 명절에 어른들한테 인사 안 드리면 막 불편하죠? 꼭 가야 될 장례식, 꼭 가야 될 결혼식에 뭐 부의금이나 축의금을 안 하면 불편해지잖아요. 그런 불편함을 우리가 해결해야 속이 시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신자에게 있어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 가장 큰 고통은 뭐냐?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불편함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았다는 불편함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친밀하지 않다는 이 불편함, 이게 우리 신자 인생의 가장 큰 불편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편함을 해결해야만 우리 인생에 돈이 많던 돈이 적던 병이 들었던 건강하던 참된 평안이 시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불편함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그 불편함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사는 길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요, 예수님이 빌라도 총독 앞에서 재판을 받을 때 베드로가 빌라도의 그 재판이 무서워가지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무서워가지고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죠. 그리고 닭이 울 때 베드로가 침묵하시는 그 예수님의 눈과 딱 부딪혔을 때 베드로가 어떻게 하죠? 통곡하며 회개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배신하고 저주할 때 어떤 심정이었냐? 예수님이 이번 한 번만 죽어주시면, 당신만 이번 한 번만 침묵해 주시면 제가 살 수 있습니다. 이런 심정이었다고요. 그런데 빌라도에게 신문당하시고 군병들에게 채찍 맞고 이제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십자가로 끌려가시는 예수님의 눈과 베드로의 눈이 딱 마주쳤을 때, 그때 예수님이 그 눈빛을 통해 베드로에게 주신 메시지는 뭐냐? 베드로야, 너는 네가 살기 위해 나보고 한 번만 죽어달라고 말하는데 나는 죽어서는 안 되는 존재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이야. 나는 신이라고. 나는 이 세상의 왕이야. 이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베드로야, 너는 나한테 이번만 예수님이 좀 죽어주세요. 제가 이번 한 번만 타협할 테니까 예수님 이번 한 번만 좀 가만히 계셔주세요. 그러면서 나 배신하고 나 저주했지. 근데 나는 너가 나한테 이번 한 번만 죽어달라고, 이번 한 번만 가만히 있어 달라고 말하기 전에 나는 너가 나한테 죽어달래서 죽어주는 왕이 아니라 나는 널 위해 죽고 싶어서 온 하나님의 어린 양이야. 나는 너가 나에게 죽어달라니까 내가 너무너무 억울하지만 죽어줄게. 그게 아니라 나는 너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고 너가 설령 구원받고 난 이후에도 죄를 지어 하나님과의 그 교제의 기쁨이 사라졌을 그때에도 악한 양심이 되었을 그때에도 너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서 너가 하나님께 언제나 용납되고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를 통해 다시 충만한 기쁨을 누리게 하기 위해 널 대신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피 흘려 죽으러 온 하나님의 어린 양이야. 베드로야, 너는 나한테 내가 이번 한 번만 죽으면 너가 살 거라고 생각하지? 그런데 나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니? 내가 이번에 한 번만 죽으면 너의 삶은 빌라도가 건드릴 수 없고 죽음도 건드릴 수 없는 영생을 가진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지위를 얻게 될 거야. 그래서 너가 나한테 죽어달라고 해서 내가 죽으러 온 게 아니라 내가 널 먼저 사랑해서 너를 위해서 죽고 싶어서 내가 온 거야 라고 예수님이 그분의 그 눈빛으로 베드로에게 이 메시지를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이세요, 여러분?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어지는 이 성찬식에 참여할 때 비록 내가 지금 죄짓고 넘어지고 실패했을지라도, 그래서 정말 내가 악한 양심이 되어 그 양심이 나를 정죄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너무너무 부끄럽다 할지라도 베드로를 바라보시는 그 사랑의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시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분께로 오십시오. 그분을 붙드십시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씻어주기 위해 그분의 보배로운 피를 흘리셨음을 믿고 이 시간 우리의 죄를 자백함으로 우리 죄로 인해 더러워진 우리의 악한 양심이 다시 정결케 되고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의 기쁨을 다시 충만하게 회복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시간 우리 찬양 한 곡 부르겠습니다.